안녕하십니까. 울트라브이 권한진입니다. 뭐 조금 더 전문적인 지금 IR들을 하셔서 저는 굉장히 superficial한 IR 자료를 가져왔는데 하여튼 조금 예. 일단 뭐 저희 회사는 2012년도 설립이 됐습니다. 제가 같이 의사로서 피부 미용 진료를 하다가 이제 설립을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녹는 실 리프팅이 지금 굉장히 많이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한국에 제일 먼저 나온 녹는 실 리프팅 브랜드가 울트라브이 리프팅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울트라브이 리프팅 영어로 검색해 보시면 뭐 울트라브이 리프트, 울트라브이 리프팅, 울트라브이 라인 1억 개 이상이 0.5초당 한 개씩 전 세계에서 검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간단하게 좀 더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한류 한류 얘기를 하잖아요. K-뷰티, K-뷰티 얘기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K-뷰티를 했을 때 뭐가 떠오르냐고 제가 우리 일반 분들 여쭤보면은 대부분이 다 화장품, 그 다음이 성형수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희가 자세히 더 깊게 파고 들어가 보시면 제가 K-뷰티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는 거는 한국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오리진이 한국이어야 되고 한국에서 만들어져 처음으로 세계 처음으로 만들어져야 되고 이런 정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필러든 보톡스든 다 알러간 보톡스, 뭐 유럽, 스위스, 미국 필러를 우리나라가 좀 더 싸고 저렴하게 만드는 것 뿐이에요. 처음 오리지널 한류가 아니에요. 그렇죠? 기계도 뭐 우리 잘 알고 있는 울세라 이런 거 아시죠? 하이푸 이런 거의 카피 제품들이 더블로, 뭐 울트라포머 지금 엄청 크게 된 회사도 많죠. 클래시스 이런 등등. 근데 오리지널은 한국이 아니었어요. 다 외국 거를 우리가 카피한 것 뿐이었어요. 그럼 이거를 저희가 진정한 한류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그래서 진정한 한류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녹는 실 리프팅이 최초였습니다. 그 말은 한국에서부터 시작한 이 녹는 실 리프팅이 전 세계로 뻗어나갔습니다. 그 중심에 울트라브이가 있는 거고요. 그 녹는 실 리프팅의 가장 중요한 성분이 polydioxanone, PDO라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그 녹는 실 리프팅에 들어가는 PDO를 저희 울트라브이가 세계 최초로 이 콜라겐 스킨 부스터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은 superficial한 이제 IR이라서 아주 그 의학적인 자료를 못 가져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런데 자, 이 요즘의 대세를 보시면 여러분들 필러 당연히 많이 팔고 하지만 점점 필러의 기세가 꺾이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왜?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죠. 뭐 무슨 부작용부터 여러 가지들이. 그래서 요즘은 제가 8년 전, 10년 전에 앞으로는 이런 콜라겐 부스터, skin booster가 대세가 될 것이라고 예언을 했어요. 그때 저희 투자를 처음에 하셨던 분들은 당연히 했죠. 저를 믿고. 지금 요새 대세를 보시면 유럽에 가보시고 한국 보시고 동남아 가보시면 skin booster가 어마어마합니다. 뭐 엑소좀까지 다 skin booster 분류에 들어가죠. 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는 샤넬 주사부터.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skin booster, 콜라겐 부스터, 뭔가 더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어떤 느낌을 주는 시술을 환자분들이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희도 필러 있습니다. 저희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회사고요. 뭐 여러 가지 인증들 획득했고, 참고로 저희가 그 장영실상을 저희가 획득을 하였습니다. 이거는 PDO라는 성분이 세계 최초라는 것을 기반으로 하여서 기술력과 능력을 인정받아서 획득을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요새 콜라겐 skin booster들 다 보시면 PLLA, Poly-L-lactic acid, Poly-D-L-lactic acid, Sculptra, Aesthefill, Juvelook 이런 polylactic acid 기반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에 지금 제조사가 뭐 20개도 넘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세요. PDO 기반은 아직 별로 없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여러 군데서 카피 당연히 하려고 해봤겠지만 이게 그 허들을 넘기가 힘들거든요. 저희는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저희도 처음엔 3년 걸릴 줄 알았어요. 근데 저희 6년 걸렸거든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 개발과 동시에 시술을 하고 전 세계에 강의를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제가 어저께 바로 모나코 AMWC 그 유럽에서 제일 큰 학회 중에 한 군데에서 강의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장점이자 강점인 제가 의사인 제가 개발하고 시술하고 피드백을 가지고 업그레이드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는 게 저희 회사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참고로 저 오늘 연락을 받았는데, 오늘 이렇게 제가 여기 오기 전에 2시간 전에 연락을 받았는데 중국에 저희 허가증이 접수가 됐습니다. 이 허가증이 접수됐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6개월 후에 무조건 중국 허가 떨어진다는 말입니다. 저희 굉장히 긴 시간이 걸렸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기쁜 뉴스를 오늘 저희가 여기 오기 전에 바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중국 허가가 떨어질 예정이고요. 참고로 저희는 뭐 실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뭐 이 콜라겐 부스터가 현재 저희의 주력 상품입니다. 뭐 예전에 저희가 화장품도 했었고 여러 의료기기도 여러 가지 재미있는 것들 많이 만들어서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콜라겐 부스터는 필러랑은 다른 게 뭐냐면요. 필러는 넣었을 때 볼륨이 차오릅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잘하는 의사 선생님들은 또 자연스럽게 잘하시지만 제가 이게 해보니까 의사분들이 100% 다 잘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면 어떤 부자연스러운 느낌, 부어있는 느낌, 뭔가 이런 울렁울렁한 느낌, 이마 같은데 이런데 눈 밑에 놨을 때 볼록볼록 이렇게 튀어나오거나 푸르스름해지는 Tyndall effect라고 이런 부작용들이 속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필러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죠. 20, 30대 환자분들이 제가 한 달 동안에 필러를 넣은 경우가 한 케이스, 두 케이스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트렌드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저도 필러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트렌드가 점점 이렇게 shifting이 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 콜라겐 stimulator는 무슨 얘기냐면 녹는 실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얘가 들어와서 콜라겐을 자극하고 얘는 녹아서 없어지는 겁니다. 이 굉장히 심플하죠. 그래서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안전성의 척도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몸에 들어와서 완전히 흡수되는 거 맞아요? 이거 확실하게 없어지나요? 이거를 젊은 환자들이 다 묻습니다. 그래서 안전의 척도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완전히 흡수가 되느냐, 이거를 따지게 되는 겁니다. 그 점에서 PDO가 확실하게 그 어떤 PLA나 PCL보다도 훨씬 더 흡수가 빨리 되고 확실하게 되기 때문에 요즘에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실도 마찬가지였죠. 실도 녹는 실이 왜 떴냐? 야, 오래가는 실 넣으면 효과 오래가는 거 아니야? 그쵸? 왜 짧은 6개월, 8개월밖에 안 가는 녹는 실을 왜 써? 차라리 오래가는 실 쓰면 효과 1년, 2년, 5년, 10년 갈 텐데. 그런 게 아니더라는 것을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대세가 녹는 실 확실하게 흡수되냐가 관건이 되었습니다. 한번 이런 것들은 이제 화장품들이니까 제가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필러라고 여기는 썼지만 이게 필러가 필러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injectable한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주사 가능한 거를. 그래서 주사 가능한 제품을 잘 만든 PDRN 회사 리쥬란 아시죠? 거기가 주사 가능한 PDRN을 만들었더니 지금 완전히 지금 대박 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눈여겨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주사 가능하게 허가를 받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듭니다. 까다롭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유명한 엑소좀 회사도 그 주사제로 아직 안 만들었잖아요. 화장품밖에 안 되잖아요. 아무튼 그런 것들을 잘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또 뭐냐면 이런 콜라겐 부스터들을 쐈을 때 마찬가지로 부작용이 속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가장 유명했던 우리나라에 15년 전에 들어와서 선풍적인 인기를 일으켰던 스컬트라라는 제품이 있거든요. PLLA, 스컬트라. 그 당시에 14, 5년, 15년 전에 들어와서 첫 해에만 한독약품에서 팔았을 때 75억인가 65억을 매출을 일으켰어요. 어마어마했잖아요. 그런데 걔네들이 3, 4, 5년, 6년 지나면서 이렇게 죽어버렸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그렇게 못 팔아요. 왜? 결론은 하나입니다. 안전성, 결절, 육아종, 속출을 해서 그냥 우리 의사들이 그걸 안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 육아종이라든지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떴다가 한순간에 차가운 냄비처럼 식어버립니다. 그래서 요즘에 많이 또 PLLA 제품들 잘 눈여겨보십시오. 지금 오늘 제가 중국에서 오신 분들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엘란세라는 PCL 제품 다들 들어보셨죠? 한국에서는 벌써 이랬다가 벌써 이렇게 꺾어졌는데 중국에서는 이 3년 전인가 허가를 받아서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때 많은 우리 한국 의사들이 야, 니네 한 3, 4, 5년 지나봐. 중국도 똑같아져. 아니나 다를까 지금 오늘 오신 분들이 큰 제약회사 분들이거든요. 엘란세 그 granuloma 육아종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답니다, 중국에서. 자, 그래서 안전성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무튼 예, 이런 뭐 제가 기본 설명들은 이렇게 좀 다 드렸고요. 뭐 울트라콜은 보시면은 입자가 아주 동글동글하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예, 저희가 한국에 자기 동글동글하게 만들었다고 하는 polylactic acid 업체 다 수거해가지고 전자현미경으로 대학병원에서 다 찍었어요. 그랬더니 실제로 동글동글하게 가지고 있는 데들이 별로 없더라는 거. 무슨 말인지 아시죠? 말은 다 그렇게 해요. 그런데 실제 그런 노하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불규칙한 제품들은요, 이거 만들기 너무 쉬워요. 원가도 안 들어가요. 그런데 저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든 것 자체가 여러 가지 프로세스를 거치기 때문에 원가도 더 높고 그리고 수율이 떨어져요. 여러분, 원료를 100kg을 넣는데 나오는 게 30밖에 안 나와요. 3, 40%. 그러면 이게 나중에 어떤 경제성, 생산성에 대해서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을까요? 그런 문제점들에 다 봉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그 넘어야 될 산을 몇 개를 넘어서 저희도 겨우 그 성공을 한 겁니다. 아무튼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리고 물질도 참고로 울트라 V는 PLLA 다공성 플라스마 처치해서 구멍이 뻥뻥뻥 뚫린 거를 저희 7년 전에 만들었습니다. PCL 플러스 HA, 요새 이제 한국에도 많이 나왔죠. PCL HA가 삼양사에서 나왔고 라플랜이라는 게 나왔고 또 이제 덱스레보 고울이라는 게 나오고 있죠. 저희 다 7, 8년 전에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울트라 V는 다 만들었는데 왜 이거 PDO를 먼저 출시했냐? 저희 이유는 하나입니다. 안전성. 그리고 어떤 세이프티, 그리고 어떤 환자들한테 어떤 효과, 만족성, 이것 때문에 그 세 가지 중에 저희가 PDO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저희가 허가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뭐 저희가 그 작년까지는 이제 아시아에서도 태국하고 8월 달에 필리핀 뭐 이렇게 아시아에서도 허가 난 나라가 몇 나라 없었어요. 근데 지금 올해 작년 하반기 올해 1, 2, 3월 달에 지금 저희가 인도네시아도 허가가 떨어졌고요. 아시는지 모르지만 태국이랑 인도네시아가 아시아에서 제일 큰 시장입니다. 태국에서 저희 매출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전 세계 콜라겐 부스터들의 완전히 그냥 싸움터입니다. 싸움터, 전쟁터입니다. 스컬트라 뭐 이런 정말 세계적인 제품들, 뭐 우리나라 에스테필, 뭐 주베룩 다 전쟁하고 있는데 저희 매출이 계속 엄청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 허가 떨어졌고요. 베트남도 허가 저희 2달 전에 떨어졌고요. 그리고 뭐 여러 싱가포르 지금 곧 떨어질 예정이고요. 뭐 하여튼 중국 제일 큰 시장 떨어졌고요. 떨어졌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뭐 브라질, 러시아 다 올해 하반기에 떨어질 예정입니다. 그러면 저희 시장 규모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예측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하여튼 저희가 전 세계의 강점은 전 세계 60개국의 거래처를 가지고 있어서 저희는 어떤 제품이 나오면 그냥 바로 뭐 소위 말로 숟가락 하나만 얹으면 바로 매출로 이어지게 됩니다. 아무튼 울트라브이, 울트라콜 PDO, 뭐 제가 여기서는 지금 말씀 못 드렸지만 저희 그 뉴스 기사 하나 보시면 저희 관절 주사용으로 좀 PDO 플러스 PDRN 이거 벌써 전임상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새로운 제품도 저희가 계속 미래 먹거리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